안녕하세요. 영신당입니다. 작년에 힘들었던 거 다 이렇게 잊어버리시고 올 금년에 좋은 이렇게 기운이 들어왔으니 다 하고자 하는 일에 소원 성취하기를 영신당에서 기원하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개인 채널에 이제 첫 번째 시간인데, 근데 이게 토끼띠해 또 첫 번째 시간이 삼재가 이제 두 번째 삼재를 맞이한 쥐띠분들이에요.
네네.
그렇죠. 쥐띠분들 작년에 임인년에 삼재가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 두 번째 삼재에 혹시 주의할 게 있을까요?
음, 음. 아, 삼재라는 거는 이게 저 금전과도 관련이 돼 있고 이렇게 일진을 칠 수도 있고 이제 안 좋은 기운이 있는 걸 삼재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지만 그래도 이 삼재라도 복삼재가 들다가 보니 어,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소원을 이룰 수가 있고 또 이렇게 뭐 이렇게 평범하게 무탈하게 잘 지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에 스물여덟 살이 되는 쥐띠분들.
네. 아, 스물여덟 살 쥐띠. 이 쥐띠 분들은 이제 취업을 하려고도 이제 하고 변동수가 있을 수가 있고 직장을 옮기는 것도 변동수가 되고 어, 하고자 하는 사업에서도 이제 그 변동수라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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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그 삼재다가 보니까 좀 침체된 것도 있을 것이고 작년에 좀 많이 좀 힘들었을 거예요.
네.
근데 올 금년에는 동서사방의 문이 열려서 삼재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금전이나 뭐 본인들이 원하고 바라는 게 잘 성사가 될 수 있으니 이렇게 용기 잃지 말고 자기가 하고자 밀어붙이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어.
딴 직장을 옮겨가더라도 뭐 나쁘지 않고 그래도 괜찮아.
음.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나은 것 같아요.
연봉 협상이 좀 잘 돼서 더, 더 좋은 조건으로 이동을 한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마흔 살이 되시는 쥐띠분들이에요.
네, 마흔 살이 쥐띠분은 이제 그 건강 쪽으로 이 질병을 좀 이렇게 따라드는 형국이니까 그거 좀 조심하면 되고, 그런데 작년에는 좀 이렇게 금전 때문에 좀 힘이 좀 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들었을 것 같고 올 금년에는 동서사방 문 열어서 그래도 이 사람이 뭐 사업을 한다든가 뭔가 문서를 잡으려고 생각하면 이렇게 그 문서의 운도 보이고, 그래서 그 금전을 이렇게 작년보다는 올해 조금 이렇게 좀 들어오는 형국으로 보여져요.
네. 네. 네.
작년에 그래도 침체됐던 게 올해는 이제 문이 열려서 빛을 볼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이게 근데 삼재가 있고 아웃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선생님이 봤을 때 두 개를 놔두고 봤을 때 삼재가 더 위험해요?
네.
아니면 아웃수가 조금 더 위험해요?
이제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삼재는 그래도 복삼재가 될 수가 있는 거고, 평생의 아홉 수라는 거는 이게 걸쳐가는 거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어, 그러니까 아홉 수가 더 안 좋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음. 다음은 이제 계묘년에 오십이 세를 맞이한 쥐띠분들.
네. 건강이 조금 이렇게 좀 안 좋게 나와요.
음.
이제 안 좋게 나오는데 그 건강도 안 좋으면서 작년에 어찌됐든 간에 삼재에 걸리다가 보니까 구설이 빈번해.
네. 구설.
어, 구설수, 구설이라는 거는 친구 간에도 말다툼을 해도 구설이 될 수가 있고 남과에 이렇게 뭐 시비수가 있어서 구설이잖아요.
어. 네.
금전도 이제 그 좀 이렇게 좀 막힘이 좀 작년 같은 경우에 좀 많았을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올 금년에는 그래도 뭐 이렇게 조금 금전의 빛을 볼 수가 있는 해운이 바뀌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금전이 조금 이렇게 빛을 볼 수 있는 형국이에요.
음. 아.
작년에 많은 침체가 됐지만 올해는 그래도 이 사람들한테는 풀려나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일단 풀리면 좋은 거잖아요.
아이, 그럼요.
네. 자, 그리고 다음은 마지막으로 계묘년에 이제 육십사 세를 맞이한 쥐띠분들이에요.
응. 아하, 쥐띠 작년에는 이게 건강이, 이분도 건강이야.
네.
건, 이제 좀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건강을 채, 챙길 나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재에 걸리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이 가정사나 모든 게 좀 많이 답답했을 거예요.
음.
열심히 막 바지런하게 뭐 장사를 하든 뭐를 하든 하기는 하는데 내가 노력한 것만큼 이렇게 열매를 못 열었어, 작년에는.
아.
또 금전이 또 이제 세 푼이 들어오면 다섯 푼이 나가야 되는 형국이고, 이제 그래서 작년 해운 같은 경우에는 금전에도 손해가 많이 나야 되는 형국이야.
네. 네네네.
작년에는 뭐 어찌됐든 묵은 게 지나갔고 올해만 잘 되면 되잖아.
네. 그쵸.
그래서 아니, 올해가 중요하죠.
올해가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올 금년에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뭐 많은 거는 아니겠지만 작년보다는 쌓여가는 형국이고 곳간에 곡식이 차는 형국으로 보여져요.
네. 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렇게 이제 주관적으로 이렇게 모든 통틀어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니까 요거는 참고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선생님만의 견해라는 거죠.
네.
쥐띠분들 새해 시작을 활기차게 할 수 있게 쥐띠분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용기 잃지 말으시고 사업하는 사람 사업 번창, 승진할 수 있는 분들은 승진을 하고 아주 대박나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영신당이었습니다.